안녕하세요, Choitendo입니다. 스위치 유저라면 들어봤을 법한 죄송합니다. 스위치 유저라면 들어봤을 법한 게임워치가 젤다의 전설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게임앤워치 사용기의 장점과 단점까지 전부 까발리는 씹어먹는 리뷰 시작합니다. 우선 기기를 꺼내보겠습니다. 이번엔 기기를 담고 있는 케이스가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참고로 이걸 보고 따라하시면 거치대도 만들 수 있습니다만 딱히 쓰고 싶진 않습니다. 협찬은 아니지만 게임홀릭이라는 데에서 이쁜 거 많으니까 여기서 사세요. 외관은 정말이지 훌륭합니다. 옛날 레트로 감성이 120% 차있는 이 디자인은 10만원을 줘도 조금도 아깝지 않은 그런 훌륭한 디자인입니다. 전면부는 가운데의 디스플레이와 함께 레트로 감성답게 십자키와 오른쪽엔 플레이에 사용되는 두 개의 버튼 A, B와 마리오 게임앤워치엔 없던 Select, Start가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는 세 개의 키가 추가로 있는데 게임, 타임, Pause, Set이 있습니다. 게임은 무슨 게임을 할지 선택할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한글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게임별로 지원되는 언어의 종류가 다릅니다. 게임의 종류는 젤다의 전설, 링크의 모험, 꿈꾸는 섬, 보너스 게임, 범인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옛날 게임이라 조금 난해할 수 있는데 난이도가 어렵다는 분들은 게임별 파일 선택 화면에서 A 버튼을 5초간 눌러주면 모든 에너지가 최대치인 상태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꿈꾸는 섬의 경우 처음 얻는 검이 레벨 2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젤다의 전설 1편 플레이 시 이름을 젤다로 설정할 경우 처음부터 2회차 모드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게임 도중 A, B, Select, Start를 동시에 누르면 중간 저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너스 게임인 범인은 타이틀 화면에서 A를 5초간 누르면 난이도가 상승한 게임 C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난이도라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리 어렵진 타임을 누르면 시간을 보여주는 화면이 등장합니다. 배경도 위에서 언급한 게임의 맵을 배경으로 다양한 배경이 등장하며 가만히 두면 링크가 알아서 움직이지만 직접 컨트롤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슈퍼마리오 게임워치랑 또 달라진 점은 auto sleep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머 기능도 있어서 시간이 흘러가는 동안에도 역시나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체력이 닿으면 그냥 바로 다시 부활해서 플레이 가능해지니 죽는 거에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사용해보면서 참 좋았다라고 느꼈던 부분은 젤다의 전설 1을 하다가 게임 버튼을 눌러 꿈꾸는 섬을 좀 하다가 다시 또 젤다의 전설 1을 들어가 보면 마지막으로 플레이한 부분에서 다시 이어서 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은 참 편리했습니다. 게임앤워치 화면은 2.36인치로 꽤나 작지만 레트로 게임의 감성을 살리기엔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풀컬러 액정을 사용합니다. 배터리 지속시간은 약 3시간이며 완전 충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8시간입니다. 게임기 사이즈는 가로 112mm, 세로 67mm, 두께 12.5mm이며 무게는 약 68g으로 핸드폰보다 가벼운 느낌입니다. 슈퍼마리오 게임앤워치와 마찬가지로 가격은 54,800원이며 구성품에 USB만 있고 충전기는 없고 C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정리를 하자면 장점은 게임 간 이동 시 저장이 용이하며 플레이어를 고려한 난이도 조절이 가능하고 디자인이 아주 예쁩니다. 단점은 충전기를 같이 제공하지 않으며 스피커만 있고 이어폰을 연결할 수 있는 곳이 없어서 실외에서 플레이하기엔 조금 난해할 수 있고 기기의 사용 시간이 짧다는 점을 들 수 있겠습니다. 어떠신가요? 궁금한 점은 전부 해소가 되었습니까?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